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븐나이츠 세나컵의 박넴입니다. 자, 오늘로 세나컵이 제십육 회차에 맞았는데 이번 세나컵은 특이합니다. 어떤 것이 특이하냐면 테오가 리메이크된 게 지금 이 세나컵에 적용이 돼서 세나컵 아마 방덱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테오 방덱이라는 방덱이 등장해서 공덱들이 약간 충공갱에 맞이했는데 아쉽게도 이 세나컵에서는 테오 방덱이 안 나왔을 때라서 방덱이 거의 없을 겁니다. 네, 대부분이 테오 공덱을 가지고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자, 그러면 결승전에 진출한 두 선수와 삼, 사위전에 진출한 두 선수 덱을 한번 볼 건데, 일단 결승에 진출한 사신 무식 선수와 사무엘 혼 선수의 덱부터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결승전 경기 시작하기 전에 양팀 선수의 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신 무식 선수와 사무엘 혼 선수는 보시다시피 테오 공덱입니다. 대신 한 가지 틀린 점이 있죠. 사신 무식 선수는 연희의 파괴력을 높이기 위해서 공격 대표를 설정한 다음에 뒷줄에다 넣었죠. 네. 사무엘 혼 선수는 연희를 앞줄에다 뒀습니다. 린, 대신 린이 뒤에 있죠. 이 선택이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한데 일단 양팀 선수의 장비를 간단하게 보시죠. 네. 와, 체, 공, 체력보다 공격력이 높습니다. 연희가. 와, 스파이크 무난하죠. 패시브 역시 스파이크 잔, 전용 장비 대부분이 상태 이상 면역을 늘려주죠. 자, 린. 아, 근데 이거 오 강이 안 돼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크게 작용할지는 경기를 시작해봐야 알기 때문에 일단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테오 세공이죠, 역시. 네. 자, 린. 오, 거의 완벽한 정도죠. 멜키르까지. 자, 연희도, 와, 역시 삼 옵션. 파괴력이 엄청나게 끌어올리겠다 그러죠. 파괴력이 충분하니까 아마 앞줄에다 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양팀 선수의 덱은 여기까지 봤고, 그러면 바로 결승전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갑니다. 자, 결승전. 각 팀의 리더는 만능형으로서 생존기보다는 딜에 더 치중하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선스킬, 선공은 과연 연희, 연희 가, 어, 즉사 추가 데미지 터졌죠, 스파이크한테. 자, 한 번 더. 오, 완벽해요. 지금 기선제압을 장난 아니게 했습니다. 자, 여기서 린이 스파이크의 체력을 얼마나 깎아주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스파이크 십 퍼센트 남았죠. 자, 반격. 어, 테오의, 테오 이 회, 이 회, 이 회 빠졌죠. 자, 흑풍참까지 쓰면 테오의 무효가 다 빠졌습니다. 사무엘 혼 선수가 약간씩 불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린도 무효가 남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파괴의 손짓. 스파이크, 스파이크 살았고요. 패시브, 이건 죽은 겁니다. 네. 패시브 빠지고, 아, 사무엘 혼 선수의 스파이크가 먼저 죽었습니다. 네. 흑인 마늘참.
아, 이렇게 사무엘 혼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는 많이 불리합니다. 혹한의 시즌 연희의 무효화가 지금 없기 때문에 연희 원샷 원컵 냈습니다. 한 방에 골로 보냈어요. 자, 어둠강탈. 어, 완벽하게 지금 정리했어요. 네. 사신무식 선수가, 어, 속공까지 이거면 완벽하게 승리를 했죠. 어둠강탈 태호가 지금 불사 상태가 아니라서 사신무식 선수가 이득을 받고 금지된 실험 멜키르 살 것 같습니다. 체력 약간 살 것 같아요. 멜키르 살았죠. 네. 태호가 이제 흑풍참을 쓰면 되는데 흑풍참 썼죠. 네. 태호가 그럼 패시브가 빠지고, 문제는 지금 여기서 멜키르가 각성기가 돌아왔기 때문에 사무엘 혼 선수의 태호가 많이 위험합니다. 지금 위독해요. 산소호흡기 지금 떼버리고 있습니다. 멜키르가. 네, 살인자죠. 태호 죽었습니다. 남은 건 이제 멜키르, 어, 마비! 이렇게 되면 사신무식 선수가 승리하게 되는 모습이죠. 네. 오, 스킬을 대체적으로 잘 썼습니다. 네, 많이 잘 버텼고, 네, 결승전 승리자는 사신무식 선수입니다. 네, 그러면 바로 삼, 사위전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자, 삼, 사위전 테라꿀디 선수와 사무엘 동생 선수와 맞붙는데, 자, 일단 양측 선수의 덱을 보니까 아까처럼 연희가 뒤에 있는 것과 린이 뒤에 있는 게 같습니다. 그러면 바로 장비 한번 보도록 하죠. 장비. 어우, 역시 확실히 세나컵에 진출할 정도면, 어? 카레론? 잠깐만, 카레론? 스파이크인 줄 알았습니다. 저는 카레론을 들고 왔는데 이게 얼마나 큰 변수를 보여줄지 참 궁금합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초월이 안 돼있죠. 네. 세나 장비, 아, 사황 장비. 자, 일단 장비를 대체적으로 보니까 카레론을, 칼, 카레론이 어떤 변수를 만들지가 궁금한데, 왜냐하면 여기서 카레론의 맹세의 쌍, 아니, 승리의 쌍창, 내 앞길엔 승리뿐이다, 이걸 쓰게 할 요소가 없기 때문에 이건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결승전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결승전이네. 죄송합니다. 삼, 사위전 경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더, 리더 영웅 결승전처럼 만능형입니다. 자, 그러면 선공. 선공 연희가 가져갔고, 지금 추, 직사 추가 데미지로 멜키르가 약간 타격을 입었고요. 아, 한 번 더 안 터졌어요. 이렇게 되면 가, 왕, 관통기가 바로 들어오죠. 멜키르. 어, 멜키르 지금 패시브 다, 패시브 때문에 거의 간신히 살아있죠. 네, 어둠강탈. 태원이 일단 끊었지만 지금 멜키르의 체력이 많이 빠져서 직사! 역시, 네. 아, 이게 직사 추가 데미지 때문에 멜키르가 너무 빠르게 잘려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테라꿀디 선수가 약간씩 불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린이 어떤 변수를 만들어줄지. 테오로 일단 패시브를 빠지기, 아, 수면!
어둠 강탈 때문에, 네, 카레론의 이 턴 패시브가 다 날라갔죠. 일단 테오가 공격력이 딸려서 테오를 안 때렸습니다. 용제의 진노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아, 이게 스킬 선택이 약간 아쉽죠. 이렇게 되면. 네. 용린선은 앞줄이라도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앞줄 정리했고요. 이제는 버텨야 되는데 버틸 수가 없죠. 연, 아, 린을 때렸어야 되는데, 아, 테오까지 이렇게 흑인 마늘참 맞고 바로 가버리고 남은 건 카레론인데, 카레론이 지금 쓸 스킬이 없죠. 각성기라도, 각성기라도 안, 아, 못 썼어요. 네. 아, 이게 확실히 카레론이라서 어둠 강타를 쓰니까 상태상 면역 패시브가 다 날아가서 약간 아쉽게 패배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자, 이렇게 세나컵 삼 등은 사무엘 동생 측에서 가져갔고, 네. 자, 그러면 바로 결승전과 삼, 사회전 정리하도록, 아, 역시 스파이크가 캐리했죠. 가스파이크가 캐리했습니다. 네. 자, 이번 세나컵 결승전을 요약하자면 일 등은 사신무식 선수인데 이건 필요 없습니다. 방덱이 아예 실종됐습니다. 네. 방덱이 사라졌죠. 그만, 물론 지금은 테오 방덱이라는 게 발견돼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번 세나컵에서는 테오 방덱이 없기 때문에 세나, 세, <laughs> 테오 공덱이 전부 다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박넴이었고 저는 다음 세나컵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하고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 다음에 봬요.